자, 우리 십칠 쪽에 십사 번인데요. 앞에 좀 보여서 할게요. 자, 십칠 쪽에 십사 번. 자, 우리 영부터 A라는 친구는 구십 도 사이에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됐을 때, 자, 루트에, 자, 코사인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친구가 있고요. 그 다음 더하기 루트에 이렇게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잘 보세요. 어? 우리 코사인 A 아까 전에 외운 거 한번 불러볼까요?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영 가는 거죠? 대신에 중요한 건 뭐야? 영 도일 때랑 구십 도인 게 빠졌기 때문에 코사인 값은 일보다 작은 값을 시작하겠죠. 영이 빠졌으니까. 그죠? 영일 때가 코사인, 코사인 영일 때가 일이었잖아요. 그러면 영보다, 아니 일보다 조금 큰 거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줄어드는 관계인 거기 때문에, 자, 우리 문석이 얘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양수.
양수. 자, 우리 제곱, 제곱, 제곱 친 거 말고 제곱 아래에 있는 거. 도현이?
양수.
어?
양수.
양수야? 이게 왜 양수지? 아니, 일보다 조금 작은 거라니까? 일보다 조금 작은 거에서 일을 뺐어요. 왜 양수예요? 음수예요? 괜찮을까요? 괜찮겠어요? 그럼 우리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루트에 제곱수가 붙어있는 상태야. 그럼 이 친구를 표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까 절대값 붙여주시고 코사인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거였죠? 기억나세요? 근데 다 아시겠지만 얘는 뭘로 나오기 때문에 코사인 A가 일보다 조금 작은 수라니까. 그죠? 영 도랑 구십 도 사이에 있는 거는. 괜찮겠어요? 그럼 얘는 음수니까 뭘 붙여서 절대값을 벗겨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붙인 다음에 절대값을 벗겨야 되는 거고, 이 친구는요? 아니 얘가 일보다 좀 작은 거라며. 근데 어차피 일인 걸 더하게 되면은 무조건 양수 아닐까? 근데 얘는 어차피 중간 과정으로 얘는 필요한 거니까 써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마이너스 코사인 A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이거랑 이거 두 개 더, 더해달라는 얘기니까 약분, 아, 뭐야, 그냥 더 연산해 주시게 되면은 지워지면서 뭐라는 결론이? 이라는 결론이 가볍게 나오시면서 얘기는 시작이 되겠죠. 요거 질문하시면 괜찮겠어요? 음, 요런 개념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거 한번 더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 뭐 연습해 볼 거냐면 음, 십일 번 문제랑 십오 번 문제 요거 한번 해볼래요? 십일 번이랑 십오 번. 조금 쉽진 않을 수 있거든요. 십일 번이랑 십오 번. 십일 번이랑 십오 번.
어디요?
어, 밑에 옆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십일 번, 십오 번. 십칠 쪽에. 십칠 쪽에 십일 번, 십오 번. 십칠 쪽에 십일 번, 십오 번이에요. 한번 풀어보세요.
했는데 한 번 더 하라고 하는데.
<laughs> 다 풀고 멍 때리는 거야? 우리 문서가 여기 되겠냐? 한번 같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우리 문성이 처음 보는 거라서 제가 얘기 좀 진행하면서 가려고. 어, 문석아 앞에 와. 여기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보면 돼. 어, 우리 여기는 내용을 제가 앞에 부분을 지금 앞에 부분 거랑 다 커버하면서 가고 있으니까 어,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씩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앞에 내용 뭐 두 시간밖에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금방금방 따라잡을 거니까 앞에 보시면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십일 번 문제랑 십오 번 문제 보시면서 얘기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두 개 풀고 갈 텐데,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각비라는 것은 우리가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을 표시하기, 좌표를 표시하기 위해서 등장한 어, 스킬이기 때문에 스킬명을 쓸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언제 사용해야 되냐, 언제 사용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그 사분원이 나와 있죠? 당연히 뭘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삼각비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사분원이라는 건 별게 아니고 원 전체가 있으면은 이걸 몇 등분 치겠다라는 거야? 사 등분을 치겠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원을 보여주는 거죠. 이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해서 올렸어. 쫙 올렸네. 내렸고 여기가 몇 도가 되는 상황? 오십오 도가 되는 상황이구나 라는 걸 이렇게 달라는 거지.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에 이렇게 내린 거고, 여기가 A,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가 D, 여기가 C고 여기가 일 콤마 영이 되는 지점이고요. 여기가 영 콤마 일이 되는 지점인가 봐요. 괜찮겠죠? 그리고 여기 A라는 지점에 이 친구는 뭐가 되는 상황이냐면 영 점 팔일구이 이렇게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이 친구를 조금 더 위로 확장을 시켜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친구가 일 점 사이팔일 이렇게 되시면서 얘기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한번 얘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민씨, 자 보세요. 지금 구해달라는 건 사인 오십오 도부터 봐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인의 오십오 도 이렇게 나왔을 때. 자, 그러면 무조건 삼각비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죠? 우리 문석이 여기 직각삼각형 몇 개 보여요? 두 개가 보이죠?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사인이라는 것은, 자 보세요. 여기 가운데 각이 있는 상태에서 코사인이라는 것은 각을 끼고 돌고요. 탄젠트라는 것은 기울기가 돼야 되는 거니까 밑변분의 높이가 돼야 되겠죠. 그럼 사인은 어떻게 돈다? 빗변을 기준으로 코사인이랑 반대로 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였죠? 괜찮겠어요? 그러면 이 친구를 우리가 문자로 사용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오에이분의 그리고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우리 소윤이, 그러면 앞에 있는 걸 사용해서 사인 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뒤에 있는 걸 사용해서 사인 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앞에
그렇지. 아, 좋아요. 앞에 있는 걸 이용해서 사인 값을 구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 D라는 게 일 콤마 영으로 나왔잖아. 근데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사분원이기 때문에 얘가 의미하는 건 딱 이거야. 잘 봐. 요 길이 얼마구나? 일이구나. 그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 위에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여기 길이 또한 뭐가 된다는 걸 일이 되는 사분원의 반지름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이거 이해될까요? 그럼 당연히 보세요. 여기가 오고 여기가 A인 상태인 거기 때문에 이 친구 오에이 길이는 얼마니까 일인 상태인 거고, 오비라는 친구, 오비라는 친구는 지금 오비가 아니고 오에이분의 에이비군요. 쏘리. 어. 이거 에이비로 써야죠.
그죠? 에이비의 길이라는 친구는 요 길이인데 사실은 요 길이는 여기 표현이 되어 있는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얼마? 영 점 팔일구이가 되는 거잖아. 요렇게. 괜찮을까요? 그럼 당연히 사인 오십오 도가 얼마가 된다라는 영 점 팔일구이가 된다라는 결과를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지훈이 지금 졸렸어요? 어, 큰일 났네. 앞에 볼게요. 그럼 우리 지현이 졸았으니까. 자, 이게 일 번이었고요. 이 번 갑니다. 코사인 오십오 도 한번 해볼까요, 지현이? 자, 우리 문자로 표현해주세요. 직각삼각형 두 개 있어요.
O A B
오에이분의 오 비.
O B
오케이, 좋아요. 하나 더 있죠?
O C O D
오씨분의 오디. 아, 좋아요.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지현이 앞에 거 이용해야 돼, 뒤에 거 이용해야 돼?
앞에
앞에 거 이유가 뭐라고? 오에이가 얼마니까?
일.
일이니까. 좋아요. 그러면은 뭐 오비는 뭐야? 요 길이가 나오면 되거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뭐라고 나왔는데? 영 점 뭐라고 나와있어? 영 점 오칠삼육이라고 나왔네. 근데 이렇게 좌표를 찍어줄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영 점 오칠삼육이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해될까요? 괜찮아요? 그럼 도현이? 그러면 삼 번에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탄젠트 오십오 도.
오비분의
자, 갑니다. 탄젠트도 마찬가지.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이용할 수 있는 거니까 오비분의 뭐?
에이비
에이비. 좋아요. 그리고 또
오디분의 씨디.
씨디? 괜찮아요? 그럼 우리 문석이 앞에 거 이용해야 될까? 뒤에 거 이용해야 될까?
앞에.
이번엔 뒤에 거 이용해야 돼. 왜 뒤에 거 이용, 왜 뒤에 걸 이용해야 될까? 잘 봐.
아,
오비 길이는 얼마야? 영 점 오칠삼육이지. 에이비의 길이 얼마인데?
일,
야, 아니 일 아니야. 에이비 길이, 에이비 길이. 에이비 길이 잘 봐.
영 점 팔,
영 점 팔일구이죠? 어때요? 계산하기가?
음,
잭같아, 그죠? 그런데 잘 봐요. 오디의 길이 얼마야? 오디의 길이 일이죠?
일,
여기 뭐야? 씨디의 길이는 얼마야?
일 점 사이팔.
그러면 얘가 일인 거니까 일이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계산하는 게 편하다니까?
음.
그럼 얘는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일분의 일 점 맞아요? 사이팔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인, 아니 뭐 탄젠트 오십오 도는 일 점 사이 사일이팔일이 되는 거예요. 괜찮겠어요? 그러면 더 가볼까요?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 사 번에 우리 지민이 코사인 삼십오 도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네. 코사인 삼십오 도요.
예.
어, 오에이비에서
자, 문자로 풀어주실래요?
아, 에이비 이렇게요?
어.
오에이분의
오에이분의
에이비
오에이분의 에이비. 아우, 좋아요. 그 다음 또
오씨분의 씨.
오씨분의 아, 좋아요. 됐습니까? 그럼 우리 소윤이 앞에 거 이용해야 돼요? 뒤에 거 이용해야 돼요?
앞에 거.
앞에 거죠. 왜요? 오에이 길이가 뭐니까? 일이니까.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잖아, 이거.
네.
영 점 팔일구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코사인 삼십오 도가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오 번 갑니다. 그러면 우리 수빈이
네.
탄젠트 삼십오 도 문자로 먼저 얘기해 주세요.
에이비분의
자, 에이비분의
어, 오비
오비 이렇게 되겠죠? 하나 더
씨디 오디.
씨디분의 오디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그러면 앞에 거 써야 돼요? 뒤에 거 써야 돼요?
아, 백 거요.
어, 앞에 거 쓰면 큰일 나요.
아, 죄송해요.
그죠? 뒤에 거 써야죠.
네.
왜요? 둘 중에 하나라도 일인 걸 찾아야 되는 거니까. 아, 우리 지연이 큰일 났어. 엄청 졸아.
에,
지연이 어제 뭐 했어?
학교 갔어요.
학교 갔어요? 자, 우리 오디는 뭐야? 오디는 얼마? 일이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된다라는 거?
일.
탄젠트 삼십오 도가 된다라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방향성이 어떤 식으로 나오든지 간에 일단 문자로 표현하시고 탄젠트가 뭔지 코사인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우리 문석이 따라오셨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문석씨 거기 십오 번에서 십오 번에서 너가 한번 읽어줘봐. 코사인 육십일 도 읽을 수 있겠어? 얼마야? 십오 번에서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우리 지연이 사인 육십이 도는 얼마야?
영 점 팔팔이.
팔팔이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구해달라는 건 에이씨의 길이랑 비씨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거든? 자, 간다 해봐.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육십일 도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럼 여기가 십이고 A, B, C. 지금 구하라는 건 에이씨 더하기 비씨. 이거 구하라는 거거든? 괜찮겠어? 괜찮아? 그러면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뭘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까?
사인.
사인. 오, 좋아요. 그 다음 우리 도현이 비씨 길이는 뭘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까?
코사인.
그렇죠. 이거예요. 왜요? 여기 그냥 가상의 원 같은 걸 이렇게 생각해봐. 가상의 원 이렇게 있어. 그 얘가 그냥 x, y 이런 느낌 아닌가? 그죠? 괜찮겠어요? 그럼 육십일 도인 거잖아. 이렇게 사인 간다. 사인 육십일 도라는 것은 뭐가 될 수밖에 없느냐? 에이비분의 뭐? 에이씨가 될 수밖에 없는데 에이비의 길이가 뭐가 된 거야? 십인 거야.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고 에이비의 길이에다가 사인 육십일 도로 곱하면 되는 거니까 얘기가 끝나게 되는 거지. 근데 A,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니까? 십인 거니까 십 곱하기, 자, 우리 어, 지빈이 사인 육십일 도
어, 영 점 육팔칠사육.
육, 육칠팔사육?
아니, 팔칠사육.
팔칠사육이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십 곱한 거니까 당연히 뭐, 뭐가 되는 거고 팔 점 칠사육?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우리 아 우리 지연이 졸아서 큰일 났는데? 지연이 비씨 길이 어떻게 구해? 뭘 이용해서? 코사인 육십일 도 이용하면 되겠죠? 코사인 육십일 도 뭐분의 뭐예요? 지연이 십분의
비씨.
비씨 되는 거죠? 괜찮아요? 그럼 여기다 십 곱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코사인 육십일 도 읽어주세요, 지연이.
영 점 사.
영 점 사팔사팔이니까 십을 곱하면 얼마?
점
팔 점? 아니 사 점 팔사팔이 되겠죠? 요 이해 되겠어요? 문서 괜찮나? 오케이, 요런 식으로 문제 푸시면 얘기가 끝나게 되는 거고. 그러면 우리 스텝 좀 풀어볼까요? 거기 스텝 서술형 완성하기거든요. 어, 예제 일 번 한번 풀어보세요. 예제 일 번 풀고 제가 해설하고, 예제 이 번 풀고 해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습하기로 가겠습니다. 예제 일 번 먼저 풀고 다 푸신 분은 예제 이 번 풀고 계시면 돼요. 거기 풀이 보지 마시고 밑에 풀이 있다고 풀이 보지 마세요. 풀이 가리시고 보세요. 풀이, 풀이 가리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풀이 가리시고. 예제 일 번.